네, 안녕하세요. 따나쌤입니다. 오늘은 마음을 비유와 상상으로 멋있게 표현한 그림책 한 권 소개하려고 합니다. 네, 제가 소개할 그림책은요. 짜잔! 공룡이 왔다입니다. 공룡이 왔다는요, 노란 상상 출판사 그리고 박주현 작가님이 쓰고 그렸습니다. 네, 표지를 먼저 살펴보실게요. 표지 보시면 아이가 눈을 살짝 이렇게 가리고 있는데 어, 이 그림책 뭔가 아이들이 좋아하는 공룡이 출몰하는 그림책일까요? 그런 생각이 드는데요. 한번 펼쳐볼게요. 이렇게 뒷표지까지 펼쳐서 보시면요. 어? 아이와, 아이와 공룡. 공룡이 아이를 쳐다보고 있네요. 그리고 아이의 눈 한번 봐주세요. 눈 한번 보시면요. 눈 보시면 아이도 힐끔 이렇게 가린 상태에서 힐끔 눈동자가 공룡을 향해 있어요. 과연 어떤 그림책일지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이 아이, 이 아이는요, 주인공 준이입니다. 준이가요, 학교에 갔어요. 학교에 갔는데 같은 반 친구 찬이가 공룡 장난감을 가지고 옵니다. 어? 그 공룡 어디서 봤는데? 싶었는데 그 공룡은 바로 자, 어제 이 주인공 준이가 마트에서 봤던 공룡이에요. 아이의 표정 한번 보실게요. 표정 한번 살펴보시면요. 와, 너무 갖고 싶어하는 그 저 두 눈동자가 보이네요. 네, 엄마가 얘기합니다. 준아, 빨리 가자. 동생 배고픈가 봐. 이래서 준이가요, 어, 공룡 장난감을 사지를 못했어요. 근데 그 공룡 장난감을 친구 찬이가 가져온 거예요. 네, 제가 이 장면을 소개해드리는 이유는, 자, 시점 한번 보실게요. 준이를 어디에서 보고 있는지 한번 보세요. 네, 그 공룡 마트에 진열된 공룡 상자 안에서 준이를 보고 있는 시점으로 그려냈어요. 여기서 따나쌤의 그림책 질문 첫 번째, 다른 사람이 가지고 있는 무언가를 부러워하거나 탐낸 적이 있니? 이렇게 한번 질문해 보세요. 아이들이 자신의 경험 다양하게 얘기하고 그림책에 한번 빠지고 몰입할 수 있을 거예요. 네, 그렇게 질문해 보시길 추천합니다. 자, 이제 준이가 찬이의 장난감을 부러워하잖아요. 그리고 준이가요, 아무도 안 보는 사이에 이렇게 찬이의 장난감을 가지고 놉니다. 아무도 안 보겠지? 어? 자, 이 그림책 볼 때요, 아이가 어떻게 이동하고 있는지 한번 살펴보세요. 가지고 놀다가 어? 중간쯤 보시면 어? 하면서 큰일 났다! 라고 얘기합니다. 자, 준이의 손에요, 공룡 팔이 들려 있어요. 네, 팔이 들려 있고요. 이제 준이가 장면 끝으로 옵니다. 네, 준이가 공룡 장난감에 팔을 부러뜨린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도망가, 도망가듯 표현되어 있습니다. 다음 장면 넘기면 <gasps> 찬이가 알아버렸습니다. 선생님, 공룡 팔이 부러졌어요. 분명히 멀쩡했는데 하고 아이들이 몰려있고요. 준이 보시면 <gasps> 책으로 자신의 얼굴을 가리고 있어요. 가리면서 눈은 친구들을 쳐다보고 있고요. 네. 그리고 색깔 보십시오. 빨갛게 표현되어 있는데 두근두근 심장이 뛰고 있는, 그리고 불안한 이 마음을 빨간색으로 표현했을까요? 준이가 고민합니다. 찬이가 알아버렸다. 이제 어쩌지? 라고요. 네. 여기서 따나쌤의 그림책 질문 두 번째! 얘들아, 너희가 준이라고 생각해봐. 너희들은 이 상황에서 어떻게 할래? 네, 저도 아이들에게 이렇게 질문했을 때요, 저희 아이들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선생님, 저는 말 안 할래요. 왜? 왜냐면요, 얘기했다가 어, 공룡 장난감 사줘야 되고요. 그리고 친구랑 사이 멀어질 수도 있고요. 엄마한테 혼나고요. 그리고 선생님이랑 상담까지 해야 되잖아요. 끔찍해요. 얘기하지 않겠다고 <laughs> 이렇게 솔직하게 얘기하는 아이들이 있었거든요. 이렇게 아이들이랑도 이 질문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 다음 장면 보여드릴게요. 나도 일부러 그런 게 아니야. 세게 만지지도 않았어. 진짜야. 라고 하면서 하고 있는데 지금 보시면 준이의 머리 위에 보이는 게 뭘까요? 공룡의 큰 발가락입니다. 이렇게요, 표지의 제목처럼 공룡이 준이에게 왔습니다. 공룡이 준이에게 왔고요. 어, 이 공룡은요, 진짜 공룡을 의미하는 게 아니고 준이의 마음속에 있는 어, 죄책감, 그리고 후회, 아니면 마음, 양심을 의미합니다. 누군가 겪어봤을 만한 이야기잖아요. 그래서 아이들에게 이렇게 질문해 보세요. 따나쌤의 그림책 질문 세 번째! 네, 어떻게 질문하냐면요. 얘들아, 너희들 내가 잘못한 걸 알면서도 사실대로 얘기하지 못한 적 있니? 이렇게 한번 질문해 보세요. 저희 아이들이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누나 거울을 깨놓고 저 사실은 동생이 했다고 얘기했어요 하는 친구 있었어요. 그러면서 각종 경험들이 나오고 우리 공감의 말 할 수 있었거든요. 이렇게 질문해 보시길 추천합니다. 준이에게 공룡이라는 죄책감이 찾아와서 준이가 되게 힘들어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어요. 이 그림책에서. 이 다음에 준이는 과연 어떻게 할까요? 그림책을 통해서 한번 읽어보시길 추천합니다. 네. 비유와 상상이 가득한 그림책이라서 아이들과 읽을 때 해석하면서 읽는 재미가 있더라고요. 예술적인 그림책 공룡이 왔다 읽어보시고요. 저는 이 그림책을 가지고 아이들과 표현 활동도 한번 해보았어요. 어떤 표현 활동 했는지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그림책에서는 어, 아이의 죄책감과 후회를 공룡으로 표현했잖아요. 그래서 아이들도 혹시 그렇게 자기를 쫓아다니면서 힘들게 하는 생각들이 있는지 질문을 해봤어요. 어떻게 질문했냐면요. 요즘 너희들을 쫓아다니면서 힘들게 하는 생각이 있니? 이렇게 질문했어요. 그거를 그림으로 표현해보자 하고 표현해봤거든요. 보여드릴게요. 짠! 이 친구는요, 나를 쫓아다니는 미안함 이렇게 표현했어요. 누나 거울을 조금 깨트렸는데 누나가 몰라서 그냥 넘어갔다. 그런데 미안한 마음이 나를 쫓아다닌다. 이렇게 하면서 거울이 자기 자신을 쫓아다니는 모습으로 표현을 했고요. 어, 배경을 빨간색으로 칠한 걸로 봐서 그 불안한 마음을 표현한 것 같아요. 다음으로는요. 짠! 나를 쫓아다니는 수학 점수. 이 학년 때 시간 단원에서 칠십오 점을 받았다. 엄마한테 혼날 줄 알았는데 그 대신 나를 엄청 한심한 눈초리로 쳐다보셨다. 음, 아이의 마음이 얼마나 아플까요? 자신은 자, 자책, 어, 자신을 자책하고 있는데 엄마가 한심한 눈초리로 쳐다봤다고 하네요. 네. 이렇게 표현한 친구 있었고, 다음으로는 짠! 어? 뭔가 비처럼 내리고 있는데 이게 뭘까요? 네. 코로나, 코로나 검사할 때 쓰이는 기구입니다. 면봉을 이렇게 내리는 비처럼 표현했어요. 표현했는데요. 어, 이 친구 코로나 검사 두 번 받은 친구예요. 어, 세 번째 검사 안 받고 싶어요. 그런 생각 때문에 두려워요. 를 이렇게 그림으로 표현해 냈습니다. 다음으로 마지막으로는요. 이 친구 읽어드릴게요. 앞으로 개학까지 삼 일 남았다. 방학 숙제는 쌓여있고 부담감도 쌓여있다. 얼른 해야 해. 그렇지 않으면 수습이 불가능해진다. 하루에 저널, 독서록 두 개씩 정말 피아노 건반에 미를 치겠다. 네, 이렇게 저희 반 아이가 표현했는데 여기 보시면 독서록과 저널이 같이 가 하면서 쫓아가고 있고 오지마 하면서 도망가고 있어요. 어, 자기를 쫓아다니는 이 마음, 부담스러운 마음을 표현했습니다. 네, 이렇게 그림책 읽고 표현 활동까지 해보면서 아이의 다양한 마음과 그리고 요즘 자기를 힘들게 하거나 쫓아다니는 그런 생각들이 있는지 알아볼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네, 이 그림책 한번 읽어보시고 다양한 질문 해보시고 그리고 표현 활동도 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오늘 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거나 재밌으셨다면 많은 좋아요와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상 따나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